블랙루즈와 컬러그램 꿀템 하울 영상입니다. 섀도우 팔레트와 젤리 스틱 등 득템한 제품들을 소개합니다. 5위입니다. 블랙루즈 아이 디자이닝 펜슬 라이너 허니트윙클은 당신의 눈매를 더욱 빛나게 해줄 거예요. 멀티 메이크업에 활용해보세요. 23,500원으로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어바웃톤 디자이닝 멀티 팔레트로 다채로운 메이크업을 연출해보세요. 6가지 컬러 조합으로 어떤 톤에도 완벽하게 어울려요. 29% 할인된 특별한 가격으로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컬러그램 뉴 멀티 젤리 스틱 01 워터링 젤리가 놀라운 가격으로 멀티 메이크업을 위한 필수템을 26% 할인된 9,600원에 만나보세요. 촉촉하고 생기 넘치는 젤리 텍스처로 25년 핫 아이템의 매력을 경험하세요. 2위입니다. 9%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는 멀티 메이크업 필수템. 스텐 재질로 위생적이고 파운데이션 믹싱도 완벽하게 부드러운 피부 표현을 위한 메이크업 스패츌러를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피부 고민, 이제 안녕. 더마쉐어 앰플밤과 콜라겐 선밤 2종 세트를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 64% 할인 혜택으로 맑고 생기 넘치는 피부를 완성하세요.